베어 그릴스는 생존 기계라고 불리며 그 이유는 확실합니다. 자신이 마신 오줌을 마시고 야크의 눈알을 먹으며 극한의 온도에서 벌거벗고 죽은 낙타 시체 속에서 잠을 자며 야생 환경에서 살아남는다면 그는 분명히 그 명성을 얻을 자격이 있습니다. 베어 그릴스의 힘든 탐험 속에서 그의 가장 인상 깊은 열 가지 순간을 소개합니다. 십 위 베어 낙타와 만나다. 상상해보세요. 곰이 낙타를 만나는 장면을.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곰은 실제 곰이 아니라 베어 그릴스입니다. 그가 거대한 낙타 시체 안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이는 그의 가장 미친 순간 중 하나로 사막 생존편에서 베어는 모로코 사하라의 유목민들과 함께 지내며 그들이 사막에서 살아남는 비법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유목민들이 다가오는 모래폭풍을 피하기 위해 낙타 시체를 긴급한 피난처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했죠. 그리고 이어지는 더 끔찍한 장면. 베어는 죽은 낙타의 가죽을 벗겨 덮개로 사용하고 그 시체를 갈라 내부의 장기와 피, 혈관을 모두 비웠습니다. 그 후 낙타의 몸통을 깨끗이 정리하고 나서 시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구 위 베어 그릴스 버서스 야크. 베어가 야크의 피를 마시는 장면을 보면 그가 기뻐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생존을 위해서는 필요했던 일이죠. 시베리아의 야생에서 베어 그릴스는 두 대의 차와 함께 야크를 쫓았습니다. 그들은 야크를 잡아 죽였고 그 후 베어는 더욱 끔찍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야크의 피를 뽑아내고 마치 흡혈귀처럼 그 피를 모두 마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주 요리를 먹었습니다. 야크의 생간을 말이죠. 식사를 마친 후 후식으로 날것의 눈알을 먹으면서 그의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는 자신의 오줌도 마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오줌보다 자신의 오줌이 더 안전하다는 이유로 한번 그런 장면을 방송에서 보여준 적도 있었습니다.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장면이었죠. 팔 위 베어의 벌거벗은 도전. 베어 그릴스는 아마도 이 극한 상황을 성공적으로 해낸 유일한 사람일 겁니다. 영하 이십 도에서 벌거벗고 북극의 추위 속을 걷는 도전. 이 스턴트는 겨울철에 옷이 젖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베어는 옷을 벗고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생존 기술을 설명하며 몸을 말리기 위해 가루 눈을 덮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는 일종의 생존 기술로 만약 옷이 젖으면 그 옷은 얼어붙어 아무 쓸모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가루 눈은 습기를 흡수해 몸의 수분을 빨아들여 말리게 도와줍니다. 그 후 불을 지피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려고 했죠. 칠 위 유기물에서 마시는 물. 베어 그릴스의 커리어에서 가장 기이한 순간 중 하나는 사바나를 지나며 액체를 구하기 위해 어떤 일도 서슴지 않았던 순간입니다. 그때의 갈증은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두통에 시달리며 무언가를 마시고 싶어 미칠 지경이었죠.
베어는 신선한 코끼리 배설물을 한 움큼 집어들고 입을 벌린 채 위에서 흘러내리도록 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뭐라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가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이 장면에서 배설물은 위험한 박테리아를 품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수단으로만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경고를 무시하고 결국 마셨으며 그 후에는 그것이 어떻게 몸에 해로운 박테리아로부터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지에 대해 긍정적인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육 위 타잔 모먼트. 이 놀라운 타잔 모먼트는 베어 그릴스가 덩굴 덩굴을 이용해 급경사의 폭포를 내려오는 장면에서 포착되었습니다. 그는 폭포를 가로지르며 반대편 나무들로 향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베어는 긴 폭포를 내려가야 했습니다. 그 높이에서 바로 물로 뛰어내릴 수 없었기에 덩굴을 이용해 내려가야 했죠. 하지만 물에 젖은 바위와 표면은 너무 미끄러워 쉽게 내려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덩굴에 몸을 던져서 균형을 잡고 근처 나무로 뛰어올라 안정감을 얻었습니다. 이후 그는 나무의 균열과 뿌리를 이용해 몸을 낮추고 그 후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정말 타잔처럼. 오 위 곤충버거. 이건 진짜 단백질이 풍부한 최고의 버거입니다. 베어 그릴스는 한번 먹을 것을 찾아야 했고 결국 곤충 패티 버거처럼 만든 것을 선택했습니다. 간단한 아침을 위해서였죠. 그가 만든 이 패티의 아이디어는 이러했습니다. 곤충보다 더 영양가 있는 건 뭐가 있을까? 곤충은 흔히 단백질이 풍부하고 상황이 정말 나빠질 때는 자연이 주는 모든 것을 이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지만 베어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메뚜기, 딱정벌레, 사마귀, 나방 등을 가득 넣은 패티를 만들었죠. 사하라 사막에서 그는 그것들을 죽이고 패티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처음엔 좀 구역질이 날 것 같았지만 긍정적인 면을 보기로 했습니다. 자연의 맛이 가득하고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었습니다. 사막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버거였죠. 사 위 수마트라에서 헬리콥터에서 떨어지다. 스카이 다이빙은 언제나 짜릿하지만 수마트라에서 헬리콥터에서 떨어져 인도네시아의 작은 섬에 착지하는 장면은 베어 그릴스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사실 그는 물에 뛰어들려고 했고 이를 위해서는 낙하산에서 최대한 빨리 떨어져야 했습니다. 만약 그가 낙하산을 너무 일찍 혹은 너무 늦게 떼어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지만 그는 그걸 잘 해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런 스턴트를 하다 보면 베어는 여러 번 부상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어릴 적에는 낙하산 사고로 척추를 다쳤는데 이 사고가 결국 그를 에스에이에스에서 은퇴하게 만들고 티비로 진출하게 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 위 살아있는 문어를 먹다. 맛있는 음식을 찾던 베어는 살아있는 문어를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생문어는 일부 지역에서 진미로 여겨지지만 문어의 신경을 깨고 먹기 전에 그걸 바로 씹어먹는 사람은 드물죠. 그런데 베어는 그런 일을 해버렸습니다. 그는 생문어를 그대로 물어뜯고 그 문어의 촉수를 씹으면서 입 안에 붙은 빨판에 대해 불평도 했습니다. 그건 사실 신경 반응이었죠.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살아서 꿈틀대는 촉수를 먹는다는 생각, 그게 아무리 영양가가 높다 해도 저 같은 사람에겐 정말 힘든 일일 것 같습니다. 정말로 베어 그릴스는 독사의 종류까지 포함해 온갖 미친 것을 다 먹어본 사람입니다. 독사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많은 뱀 물림 사망을 일으키는 뱀인데 베어는 그 독사를 잡아서 그 자리에서 생으로 먹었습니다. 이 위 독사의 감기다. 이 장면은 베어 그릴스가 뱀에게 조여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뱀은 보아뱀으로 Escape from Hell 에피소드에서 베어는 그 뱀과 싸우기 위해 강에서 싸웠습니다. 베어는 이 수중에서 보아뱀이 자신을 조이고 있는 순간을 그의 이십 년 경력 중 가장 무서운 순간이라고 회상했습니다. 사십육 세의 이 모험가는 새로운 프로그램 Animal Dangerous 촬영 중 이 무서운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깊고 어두운 물에 잠긴 협곡에서 이 큰 보아뱀이 숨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두 명의 안전요원이 옆에 있었지만 그는 결국 혼자서 그것과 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전체 싸움은 넷플릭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위 기차 모험. 이 에피소드는 베어가 로키 산맥을 패러글라이딩으로 가로지르며 거친 착륙을 하면서 시작됩니다. 사회로 돌아가기 위해 그는 기차를 타야 했고 이를 위해서는 금속 다리 기둥을 기어 올라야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고소공포증이 있죠. 그는 다리 위로 올라가면서 에피소드가 끝나갈 즈음 상황이 급반전합니다. 베어는 기차 터널에 들어갔고 그가 그 터널 안에 있을 때 기차의 경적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베어와 그의 팀은 터널 끝에 빛을 향해 달리며 목숨을 건 도주를 했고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베어는 계속 달려서 움직이는 기차에 뛰어올랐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이 두려움에 맞서야 더 좋은 티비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배웠다고 고백했습니다. 베어 그릴스의 극한 탐험을 함께하며 놀라운 순간들을 돌아봤습니다. 그의 도전 정신과 생존 기술은 단순한 방송을 넘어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더 많은 모험을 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